러시아 지방관이 할당해준 농장에서 한 무리 조선인들이 일을 하고 있었다. 그런데 아까부터 저쪽 산모릉이에서 사람인 듯한 그림자가 어른거렸다. 앉았다 섰다를 몇 번 반복하더니 비틀거리며 다가왔다. 몇 걸음 힘없이 걸어오던 사내의 몸이 낭창대더니 발끝에 돌이 차인 듯 비틀대고 쓰러졌다. 언덕을 몇 바퀴를 구르고 나서야 멈췄지만 널브러진 사내는 일어날 기미가 없었다. 그때 조선인 무리에서 가장 먼저 달려간 사람이 김인승이었다. 그 뒤를 따라 김학우와 동네 사람들이 불안감을 가지고 함께 달렸다. 김인승은 사내를 힘차게 흔들어 깨우며 소리쳤다. 여보시오, 정신 차리시오! 여보시오! 아무리 흔들어도 일어날 줄을 모르자 김인승은 그를 둘러업었다. 김학우가 뒤를 받치고 황만수도 뒤따랐다. 김인승이 집에 눕히고 경원댁이 끓여온 미음을 떠먹이자 겨우 정신이 드는지 입을 움직여 받아 먹었다. 여보시오, 어디 사는 누구시오? 조선인이요? 나는 일본의 사람이문이다. 뭐요? 일본 사람이라고요? 이름이 무엇이오? 여기다 써보시오. 김인승이 내준 붓을 잡고 사내는 힘없는 손으로 무등평학이라고 썼다. 그가 쓴 한자를 본 조선인은 일제히 무등평학이라고 발음했다. 그러나 그는 연신 다케우지 헤이가쿠라고 중얼거렸다. 뭐라고 읽는다고요? 다케우치 헤이가쿠. 다케우지 헤이가쿠? 다케우지 헤이가쿠? 여기가 어디이므니까? 여기는 추풍이란 곳이요. 조선인 마을입니다. 다케우지가 읽어준 대로 조선인들도 다케우지 헤이가쿠라고 따라 말했다. 그는 젊은 나이에 파란만장한 인생을 살다가 여기까지 흘러들어오게 된 일본인이었다. 그의 고향은 일본 오슈의 시라카와였다. 시라카와의 아베 봉고노카미의 하급 무사로서 메이지 유신을 반대하는 막부 옹호의 OS 10번 동맹편에 섰었다. 사초의 신관군과 OS 10번 동맹 간의 무진전쟁은 메이지 유신의 마지막 전쟁이라고 할 수 있었다. 다케우지는 바로 그 무진전쟁에서 다리에 총상을 입고 신관군에게 포로가 되었다. 죽을 고생을 하다 다리가 회복되자 감옥살이를 했고 사면되어 풀려난 뒤엔 양학의 뜻을 두고 홋카이도의 하코다테로 구도의 길을 떠나게 된다. 당시 하코다테는 심해 어업기지가 되어 크게 번성하고 있었다. 1859년에 개항한 이래로 남쪽의 나가사키만큼은 아니었지만 북쪽에서의 서양 문화 유입의 창구가 되었다.
다케오지는 입항해 있던 독일 포경선에 사정을 하여 보이로 승선했다. 하지만 고된 일과와 식사도 제대로 주지 않은 열악한 환경 속에서 도주를 결심하고 사할린에 정박했을 때 하선하여 자취를 감춰버리고 만다. 이후 사할린에서 나무꾼 노릇도 하고 일용 품팔이도 하며 어렵게 지내야 했다. 그러던 중 그곳의 일용 품팔이꾼들의 대화를 듣게 되었다. 연해주가 새로 러시아 땅이 됐다고 하네요. 많은 일자리가 있다면서요? 포시엣 블라디보스토크가 새로 항구가 되는데 일자리가 넘쳐난대요. 연해주 지방관이 외지에서 온 사람한테는 땅도 빌려주고 선불금도 줘서 농사짓기에도 불편이 없다네요. 이 말을 들은 후부터 다케오지는 연해주로 가야겠다는 결심을 굳히게 된다. 그는 어느 외국 선박의 배 밑창에 잠입하여 연해주까지 몰래 와서 무사히 배에서 빠져나왔다. 그러나 의지할 곳 없던 그는 길을 헤매다가 김인승의 구조를 받았던 것이다. 김인승은 천리타양에서 자기만 믿고 따르는 이국의 성실한 청년을 보고 한없는 연민을 느꼈다. 그 무렵 블라디보스토크에는 일본인 가사노라는 사람이 러시아 선박을 3,000원에 빌려 운송도 하고 소규모의 일러 무역도 하고 있었다. 다케오지는 그 회사에 취직을 하게 되면서 김인승과 떨어져 살게 되었던 것이다. 그 회사는 일본으로부터 백미, 식염, 칠기, 도자기, 양산, 보채, 낚시도구, 재 등 분재류 등을 가져다가 팔고 블라디보스토크로부터는 각종 서양 물품을 보는 족족 일본으로 운반하여 팔았다. 이번에 다케우치가 병휴양차 일시 귀국한다고 하자 김인승은 석별의 정을 누를 길이 없었다. 경원댁이 정성 들여 차려준 술상 앞에서 김인승은 붓을 들어 단숨에 칠언절구 두수를 휘저하며 눈물을 글썽였다. 해삼이 부두에서 어찌 그대와 헤어질까. 그대 나를 위로하고 나 그대를 위로하는데 정을 다하지 못하고 귀성을 서두르니 하염없이 술잔을 들고 그대를 생각할 뿐. 불편한 몸을 끌고 떠나간다 하네. 신음소리 그대 얼굴 걱정만 되니 외로운 이야기에 슬픔이 쌓여 두 마음 하나 되어 형제가 되었지.
마치 못 돌아올 곳에 동생을 보내는 친형처럼 다케우지를 사랑하는 김인승의 심정은 애절한 데가 있었다. 에도시대 말기에 쓰시마번에 근무하며 대조선 외교를 담당했던 아메노모리 호슈는 조선과의 교제는 마땅히 성, 신 두 글자를 외교의 지상 목표로 삼아야 한다고 주장하고 실천에 옮긴 사람이다. 오늘 김인승의 다케우지에 대한 사랑은 진심과 믿음, 바로 그것이었다. 2. 야포네토에서 다시 육지로 나온 세와키는 야마모토 도요키치가 우거하는 곳을 찾아갔다. 다케우지가 가사노 회사에 취직하면서 함께 기거하고 있는 곳이었다. 두 사람은 마침 외출하고 없고 전에 같은 배를 타고 왔던 요시다 리아지의 아내가 세와키 일행을 맞이하며 담배 등을 권했다. 두 사람이 금세 돌아올 것 같지 않자 세와키는 다시 오겠노라고 집을 나섰다. 그리곤 큰 길 뒤쪽에 있는 금각봉이라 부르는 산을 올랐다. 사방을 내려다보니 시내에는 러시아 진대관, 독일의 상관, 기타 상인들의 주택이 있고 만주인, 조선인의 작은 집들이 줄을 잇고 있었다. 그 중에서도 조선인의 마을은 군데군데 군락을 이루고 있는데 한눈에도 분간할 수 있었다. 같은 초가집이라도 만주인의 지붕은 억새풀로 엮고 대개 각이 지지만 조선인의 군락은 볏짚으로 엮은 둥그스름한 지붕이 빈궁해 보이면서도 나름 따뜻하고 평화로운 인상을 주었다. 잠시 후에 야마모토가 돌아왔고 다케우지도 돌아왔다. 다케우지는 방금 야포네토를 찾아가던 중에 세와키가 상륙하였다는 말을 듣고 다시 돌아오는 길이라고 했다. 그들은 사케와 안주 등을 내놓으며 세와키 일행을 대접했다. 다케우지는 바로 옆집이 미국인 코펠이 경영하는 상점인데 안집이 넓고 깨끗하여 임시 사무실로 쓰는 것이 어떠냐고 물었다. 시험삼아 가보았더니 무척 깨끗했고 코펠도 대환영의 뜻을 밝혔다고 전했다. 세와키는 본선에 가서 선장과도 상의하겠다고 하고 일단 본선으로 돌아왔다. 본선에 돌아온 즉시 선장에게 말하자 지금까지 국경일 준비로 육지의 지방관에서부터 바다의 수부에 이르기까지 눈코 뜰 새 없이 바빴습니다. 그래서 당신들의 일을 태만히 한 것도 사실입니다. 오늘 아침은 1등 사관을 육지로 보내 이곳 지방관과 상의하여 안전한 여관으로 당신들을 옮기기로 이미 계획을 짜놓고 있습니다. 하는 것이 아닌가. 세와키는 다케우지가 말한 코펠이 집도 있다는 것을 거론만 하고 일단 분에 넘치는 배려에 깊이 감사하고 그 결정에 따르겠노라고 하였다.
여관 스노페세프란 곳에 이르니 다케우지 야마모토가 벌써 선장과의 타협 결과를 미리 알고 찾아와서 여관에서 기다리고 있었다. 여관 2층은 당구장이어서 좀 시끄러울 것 같았지만 성의를 거절할 수는 없었다. 그들에게 집을 좀 보아달라 하고 진대대리 아우나세프를 찾아갔다. 그에게 먼저 하선 문제며 여관 거주권 등을 허락받았다. 배려에 대한 감사의 의미로 선물을 전달하는 한편 육지에서 할 일 등을 보고하였다. 다시 선장의 알선을 받아 지방장관 휘리포비치의 공간을 방문하였다. 명함을 내밀고 면회를 청하자 그는 활달한 걸음으로 걸어 나오면서 쇠아키 일행을 반갑게 맞이했다. 첫 대면의 인사를 하고 쇠아키는 근본 시찰의 명을 받고 이곳에 왔으니 잠시 체재하는 동안 제반의 편의를 제공해달라고 부탁했다. 휘리포비치는 무심히 고개를 끄덕이며 자기의 관심사부터 이야기하기 시작했다. 귀국과 조선과의 관계는 껄끄러운 관계라고 들었습니다. 무슨 연유가 있었으며 결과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사건 자체에 관해서는 자세히 모르지만 귀하께서도 역사는 아시리라 믿습니다. 원래 조선국은 고래로 우리나라에 부속돼 있는 것이나 마찬가지여서 줄곧 조공을 바쳐왔습니다. 그런데 도쿠가와 시대에 이르러 무익한 비용을 절약하기 위하여 대마도에서 조선 사절을 맡기로 했지요. 그때부터 우리나라와는 점차 소원해졌는데 근래에 와서 다시 우리나라가 사절을 보냈으나 거절당했다고 들었는데 그 후의 일은 잘 모르겠습니다. 일이 순조롭지 못하다는 소문을 들었습니다. 일본은 큰 나라이고 조선은 작은 나라이니 같은 동양인들끼리 잘 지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들은 워낙 무지몽매하다고 들었습니다. 황국은 그런 나라와 보조를 맞출 시간적 여유가 없습니다. 우리는 구라파와 어깨를 나란히 하고 갈 따름이지요. 일본의 국서를 거절한다는 것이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 그들은 그들 나름대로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무슨 서계가 맞지 않다는 이유였다고 들었는데 그것은 그들의 형식을 말하는 것이고 우리는 우리의 형식이 있는 것이지요. 만국 공법이 있는 것쯤은 알아야지요. 일본이 국제정세에도 밝으니 좀 가르쳐주면 될 것 아닙니까? 내가 알기로는 조선은 청국과 마찬가지로 유구한 역사를 가진 나라로 알고 있습니다. 황국은 조선에 대해서 관용을 베풀 의사가 별로 없습니다. 황국은 예부터 연장자를 존중한다거나 역사가 긴 것을 중히 여기지 않습니다. 전통적으로 우리는 에라이 히토 에라이 이군이한테만 복종을 하고 존경을 하는 습관이 있습니다.
일본은 우리 러시아와도 좀 더 친하게 지내야 합니다. 미국이 일본을 개항시킬 때 러시아도 동시에 그런 뜻을 가지고 있었지요. 결국 미국보다 한 발짝 늦어서 미국이 일본을 개항하게 됐고 우리는 1년 후에 시모다 조약을 맺는 데 그쳤지요. 잘 알고 계시군요. 그래서 에도로우와 우루프 사이가 국경이 되어 경계가 생겼지요. 그 조약으로 남쿠릴은 일본 땅이, 북쿠릴은 러시아 땅이 되고 사할린은 양국의 공동관리구역이 되었고요. 휘리포비치는 밤을 새워서라도 얘기를 나누고 싶은 모양이었다. 그런데 앞에서 세아키가 조선과의 교류 문제에서 무익한 비용을 절약하기 위하여 운운한 말은 사실과 달랐다. 그 말은 1711년 제8차 조선통신사 때 아라이 하세키가 주장했던 바이나 우리 통신사가 실제 대마도의 후주까지만 간 것은 마지막 회인 제12차 통신사뿐이다. 그것도 양국 정부의 합의하에 이루어진 것이고 양국 관계가 소원해서 그런 것은 아니었다. 그 뒤로도 대마도나 초량, 왜관 등을 통하여 설린 관계를 계속했다. 히리포비치는 말을 이어갔다. 대만 사건은 어떻습니까? 대만은 1500년 동안이나 우리의 군함이 그 섬에 드나들고 있어서 일단 우리의 속도가 되었습니다. 최근 들어서는 오랫동안 우리나라에서 그곳에 간 일이 없는데 그동안 중국이 그 서북부를 점령하였고 동남부는 18부로 나누어져 마치 독립국처럼 되었습니다. 그런데 4, 5년 전 우리의 속도 오키나와 섬의 어부 45인이 그 동남부에 표착하게 되었는데 토착인들이 그중 41인을 살해한 일이 있었지요. 다음 해에는 우리나라 히젠이 주민 4명이 대만 동남부에 표착하였는데 다시 물건도 빼앗기고 배도 빼앗긴 일이 있었습니다. 그 내용을 중국 정부에 보고하였으나 중국 정부에서는 자기들과는 관계없다는 뜻을 전해왔습니다. 그러자 우리는 앞으로의 피해를 줄이기 위하여 하는 수 없이 작년에 선박을 파견하였는데 그쪽으로부터 공격을 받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일전이 벌어지게 됐는데 다행히 우리 병사가 승리를 얻어 모두를 복종시키기에 이르렀지요. 그때야 중국 측에서는 앞의 말과는 상반되게 대만은 자기들이 속방이라고 통제해왔습니다. 드디어 격론이 벌어져 전에는 관계없다고 하지 않았느냐고 힐난하자 중국 측에서도 이치적으로 굴복하게 되어 보상금을 내기에 이르렀지요. 그런데 이 일은 나와 직접적인 관계가 없기 때문에 더 자세한 것은 알지 못하겠습니다. 대만의 모란사 사건을 완전히 아전인수격으로 설명하고 있으나 양국 사정을 잘 모르는 휘리포비치는 그저 듣기만 하고 있었다.
이 사건은 1871년에 69명이 탑승한 유구 선박이 풍랑으로 대만 동해안에 표류, 3명이 익사하고 66명이 상륙에 성공하나 그중 54명이 모란사 원주민에게 살해되고 목숨을 건진 12명은 한족의 도움으로 봉산현청에 인계되어 유구로 돌아간다. 얼마 후 사토 리아지란 자 소유의 선박이 원주민에게 약탈당하자 일본은 3년 후 오쿠마 시게노부에게 후방지원을 맡겨 공격을 감행하고 청국 총리아문과 담판하여 50만 냥의 배상금을 받아낸다. 그러나 이 사건은 정한론자들의 불만을 잠식시키기 위한 전쟁이기도 하였다. 사이고 다카모리 일파의 퇴진으로 인한 사족 세력의 불만을 누그러뜨리고 그 관심을 밖으로 분출시켜 청국과 일본 양속 상태의 유구를 확실히 일본으로 귀속시킨 결과를 가져왔던 것이다. 세아키가 이곳의 수출품으로는 어떤 것이 있느냐고 묻자 히르포비치가 말했다. 이곳은 새로 개척한 곳이라서 지금까지 수출품이라고 할 만한 것이 별로 없습니다. 귀국은 인접국이니 국산을 무엇이나 좀 많이 수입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아키는 그 말을 받아서 만약 일본이 수출을 한다면 어떤 물품을 하는 것이 좋겠느냐고 물었다. 히리포비치는 이곳이 신개항지이기 때문에 모든 것이 다 유용하지만 그 중에서도 대맥분, 소금, 석회 등이 가장 긴요하다고 했다. 히리포비치와 진대대리 아오나세프는 두 사람 다 위엄이 있고 흉중에 책략이 있어 보였으며 연해주 개척에 욕망이 넘쳐 흐르는 인상이었다. 추풍의 연가 1. 세아키는 선장 오스토로로프가 마련해준 여관 수페세프에서 다케오지가 소개한 미국인 코펠의 집으로 숙소를 옮겼다. 오스토로포프에게 양해를 구하고 짐을 챙겨 일단 숙소를 바꾸니 훨씬 마음이 안정되었다. 방은 두 개를 빌렸다. 이웃에는 영국인 덴비스라는 사람과 제니라는 사람이 살고 있고 독일인과 핀란드인 등 서양인들이 많이 살고 있어서 물정을 알기에도 유리할 것 같았다. 특히 러시아어, 조선어가 능통한 다케오지가 옆에 산다는 것이 무척 든든했다. 다케오지가 알고 있는 블라디보스토크의 외국인은 미국 대상으로 코펠, 데오레시, 스미스, 폴만 등 4인이었고 독일 대상으로는 헤케, 콘스라, 텍스만, 하칸마이 등 4인, 그리고 영국 대상으로는 덴비스와 제니 2인이 있지만 소상들은 모두 40-50명쯤 된다고 했다.
코펠의 여관은 방도 아주 깨끗했고 음식도 상당히 좋았다. 집이 윤택해 보이고 규모도 상당히 커서 크고 작은 방만도 15개의 2층도 있었다. 집안의 인원도 관리인 2인, 부인, 아동, 하녀, 사동을 합하면 16에서 17명이나 되었다. 주인 코펠이 나와서 세와키 일행을 맞이하더니 자기가 아는 대로 항구의 사정이며 만주와 조선의 사정을 이야기했다. 만주와 조선은 정국의 속지입니다. 원래 정국은 만주에서 시작된 나라인데 만주에 그대로 근거지를 두었으면 좋으련만 만주에서 페킹으로 수도를 옮기고 말았지요. 그러자 만주는 중국 문화에 동화되어 버리고 지금은 오히려 만주가 중국 문화에 동떨어진 특별한 미개 지역으로 변하고 말았습니다. 더 가련한 것은 조선입니다. 만주는 그래도 옛 청국의 발상지로서 어느 정도 국제정세의 흐름을 짐작하는 사람들이 있지만 조선은 아직도 캄캄한 밤중입니다. 오히려 중국의 개방 권유를 거절하고 청의 멸망한 명을 존중하며 소중화를 고집하고 있으니 안타까운 일이지요. 그 나라는 지금까지 통쾌한 역사도 없고 하나의 인물도 배출하지 못한 이상한 지역이랍니다. 오직 중국만 바라보고 중국이 하라는 대로만 하고 살았으니 대저 역사도 인물도 필요 없을 수밖에요. 청국도 안일에 빠지고 자기만 높은 줄 알고 있다가 국제정세의 흐름에 완전히 뒤지고 말았습니다. 지금은 참으로 무능하고 힘없는 나라가 되고 말았지요. 이제부터 청국, 만주, 조선은 누가 먼저 차지하느냐 하는 국제경쟁이 벌어질 것입니다. 먼저 차지하는 자가 임자요, 많이 가져가는 자가 승리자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그들은 나라를 구제할 어떤 방책도 없습니다. 세와키는 코펠의 말을 듣고 가마솥의 물같이 끓어오르는 자국의 정한론을 떠올렸다. 중국과 만주는 지금 당장 급하지는 않다. 조선만큼은 어느 나라에도 빼앗겨서는 안 된다. 시간이 없다. 세와키는 자기가 가장 존경하는 정한론자 요시다 쇼인을 생각했다. 그가 세운 쇼카 손주쿠의 문하생들이 바로 메이지 유신을 성공으로 이끌었지 않은가. 요시다 쇼인은 하루속히 국력을 길러 교역으로 미국과 러시아에 입은 손해를 약한 조선, 만주, 진화를 정벌하여 보상받으면 된다고 주장했다. 세와키가 나가사키에 유학하여 난학을 배운 것도 바로 요시다 쇼인을 모방하고자 한 그의 학구열 때문이었다. 이번 블라디보스토크 방문도 절반 이상은 조선 정략에 대한 임무를 띠고 있었다.
세아키는 국가 기밀을 누설하면 안 되기 때문에 하고 싶은 말을 목구멍 너머로 꿀꺽 삼키며 화제를 돌렸다. 일본이 이곳에서 수입을 한다면 어떤 물품이 좋겠느냐고 물었다. 코펠이 대답했다.
나는 장사꾼입니다. 돈을 버는 것이 주업이지요. 물품 수입권을 모두 나에게 맡기신다면 물품을 말하겠지만 그렇지 않다면 말하고 싶지 않습니다.
의외의 말에 세아키는 흠칫 놀랐다. 전형적인 상인이로구나 생각하고 있는데 코펠이 뜬금없는 말을 꺼냈다.
이번 이곳에 영사로 오셨지요? 영사님을 뵈면 말씀드리려고 맘먹고 있었습니다. 마스시마를 5년간만 나에게 대여해 주시면 어떻습니까? 세금은 내겠습니다. 저는 영사가 아니고 무역사무소 설치건으로 사전에 파견된 사람일 뿐입니다. 마스시마에 관한 어떠한 권한도 저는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왜 그 섬에서 금은 보화라도 나옵니까? 아닙니다. 만약 대여해 준다면 나에게 생각이 있습니다. 제가 전에 그 섬의 주위를 돌면서 항구가 될 만한 곳을 눈짐작하여 놓았지요. 무인도라면 몰래 들어가 살고 싶어서 그렇습니다.
코펠이 싱겁게 웃으며 대답했다. 알고 보니 그는 금광에 관심이 있는 사람이었다. 나중에 코펠이 종이에 잔모래를 담아왔다면서 보여주었다.
이것은 우리 집 가복이 금방 강가에서 떠온 것인데 질이 어떤지 좀 봐주시겠어요? 이것은 금사입니다. 당신네들이 말하는 소위 샌드골드이군요.
세아키가 보니 상당히 알맹이가 있는 금싸라기들이 모래에 섞여 있었다. 코펠은 그 말을 듣고 의미 있는 웃음을 지었다. 세아키는 광산학에도 상당한 조예가 있었기 때문에 금사에 대해서는 일가견을 가지고 있는 터였다. 세아키는 저녁때가 되어서 외출했다 돌아오던 길에 조선인 마을 한고어를 지나게 되었다. 블라디보스토크와 포시엣 근방에는 추풍 위에 알려진 조선인 마을만 13곳이 있다. 한거우는 초가집들이 즐비하고 굴뚝에서는 저녁을 지는 연기가 하얗게 모락모락 피어오르는 것이 정겹게 느껴졌다. 어느 집을 들여다보니 50이 넘어 보이는 불결한 노인이 서서 수염을 어루만지고 목덜미를 긁으면서 무엇인가를 말하였다. 다케오지가 통역을 했다.
일본인이로군. 조선인과 일본인은 본래 종족이 같다고 하더니 대저 얼굴이며 용모가 아주 흡사하군.
조선인이십니까? 그렇소이다. 나와는 연령도 비슷한 것 같은데 참 반갑소. 연해주에는 일본인이 많지 않은데 무슨 일로 예까지 왔소? 업무차 왔습니다. 여기서 무엇을 하고 계십니까? 농사를 짓고 있지요. 이 마을의 조선인은 거의 모두가 농사를 짓고 있고 날품팔이를 하는 사람도 있지요. 그런데 당신의 차림새가 영락없는 양인의 차림새인데 지금 일본인은 모두 그런 차림을 합니까? 모두라고는 말할 수는 없지만 이런 차림을 하는 사람도 제법 있지요. 참 별일이네요. 일본은 마땅히 조선의 뒤를 따라야지요. 네? <laughs>
세아키는 못 들을 것을 들었다는 듯 얼른 뒤돌아섰다. 타케우지는 조선인과의 경험담을 많이 들려주었다.
여기서 북으로 50리쯤 떨어진 조선인 부락 추풍에서 그다지 멀지 않은 곳에 토카토라는 곳이 있습니다. 그곳은 고래로 일본인이 왕래가 아주 많던 곳으로 일본인의 분묘가 첩첩이 남아있습니다. 그런데 무슨 여유인지는 모르지만 토카토를 이 지방 사람들이 조선식 발음대로 동아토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전부터 조선인과 일본인은 이 역땅에서 친하게 지냈던 것 같습니다. 그 지역에 조선인이 취락을 이룬 것은 필경 곡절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만주의 여러 곳에도 우리가 알지는 못하는 곳에 일본인 분묘가 있는데 꼭 조선인 지역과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참 이상한 일이죠. 군은 조선에 대한 인상이 아주 좋던데 무슨 연유인가? 저야 조선인 때문에 제 목숨을 건졌으니까요. 제가 꼭 소개해드리고 싶은 조선인이 있습니다. 김인승이라고 하는 제 생명의 은인인데 아주 학식도 있고 인품도 있는 분으로 지금 조선인 마을 추풍에서 훈장을 하고 계십니다. 저는 그와 의형제를 맺은 사이입니다. 저는 그 동네 사람들과 아주 친분이 두텁습니다. 지금도 그 동네에 들르면 10집 이상은 돌아야 합니다. 여기저기서 초대를 하고 술자리를 마련하곤 합니다. 중매를 설 테니 결혼해서 자기들과 같이 살자고까지 합니다. 차상환이라는 사람이 집에 와서 식사 초청을 해서 갔더니 자기 딸더러 식사 수발을 하게 하고 이야기도 하게 하여 우리들이 친하게 지냈으면 하는 눈치가 역력했습니다. 덕분에 둘이는 친하게 되어 차상환의 딸 점순이 아가씨와는 어느덧 연인 사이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추풍은 저희 제2의 고향이 되었지요.
타케우지의 말은 계속되었다. 김인승 형님은 저에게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일본은 본래 조선의 종속으로 조선인이 일본에 건너가 그 종속을 번식시켰다. 그래서 풍속이며 문자까지 조선과 동일하다. 두 나라는 마땅히 서로 친하게 지내야 한다. 그런데도 근래 일본이 이국과 교제하고 이체이행을 함으로 이제까지의 교분을 깨뜨리게 했다. 만약 일본이 그것만 고친다면 어찌 국교를 깨뜨릴 수가 있는가? 이 말은 우리 조선에 파다히 퍼져 있는 말이다.
그래서 제가 물었지요. 그 이야기는 일본이 조선 정벌 때 사슈에 생포되어 왔던 조선인 이야기가 아닙니까? 했더니 그런 이야기는 전혀 들어본 적이 없다고 했습니다.
이곳 연해주로 탈주해온 조선인은 조선풍의 머리를 그대로 하고 있는 자도 있고 러시안처럼 머리를 짧게 깎고 러시아 복장을 하고 있는 자도 있습니다. 조선풍의 머리를 하고 있는 자는 아직 러시아의 정치에 신복하지 않고 귀국할 마음이 있는 자이고, 머리를 짧게 깎고 러시아풍의 옷을 입고 있는 자는 러시아의 정치에 신복하고 귀국할 생각을 끊은 자입니다. 그런데 김인승 형님은 다시 고향으로 돌아갈 수 없는 몸이라고 말씀하시면서도 한복의 상투를 틀고 살고 있으며 조선에 대한 긍지가 대단히 높은 분입니다.
며칠이 지난 후 다케우지는 25, 6세쯤 되어 보이는 조선인과 함께 왔다. 세아키는 조선의 가나를 써보라 하고 그 음을 들어보니 대략 일본의 50음과 닮아 있었다. 그런데 일어는 50음 이상은 발음을 할 수 없게 되어 있는데 조선어는 음수가 160여 개나 되어 깜짝 놀랐다. 대충 조합을 해보아도 3000음절은 거뜬히 발음할 수 있을 것 같았다. 세아키는 조선에 대해 좀 더 알고 싶었지만 이자는 학문이 얕아서 겨우 자기 성명을 쓸 수 있을 뿐이고 학문에 관한 것은 전혀 대답하지 못했다. 그래서 오늘 중으로 조선에 편지하여 고래로부터의 일본에 관한 서적이 있으면 부쳐오게 해달라고 한 가지만 부탁해 놓았다.